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체스입니다. 오늘은 기초교육 사 강 이동평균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평균선은 차트의 기술적 분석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평선을 이해해야 목표가 및 매수 타점, 손절 구간, 추매 구간 등 이런 것들을 스스로 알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우선 인터넷에 이동평균선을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아주 긴 사전적 의미가 나옵니다. 딱 봐도 정말 읽기 싫죠. 굉장히 지루해 보이는 게 정상입니다. 요즘은 다들 스마트폰으로 주식을 하실 텐데요. 이렇게 주식 어플을 딱 켜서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차트 위에 숫자들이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죠. 차트의 캔들 사이로 각 숫자들의 색깔 선이 보입니다. 이게 바로 이동평균선입니다. 그럼 저 숫자들의 의미는 뭘까요? 오일선, 하루에 한 주씩 오 일 동안 주식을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. 이십일선, 하루에 한 주씩 이십 일 동안 주식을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. 백이십일선, 하루에 한 주씩 백이십 일 동안 주식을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. 이백사십일선, 하루에 한 주씩 이백사십 일 동안 주식을 산 사람들의 평균 가격. 이 숫자들은 각 기간 동안 매일 투자한 사람들의 평균 가격입니다.
그, 선생님, 저 그래서 저게 무슨 뜻이라고요?
네, 간단히 정리해서 말하면 오일선은 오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의 평단가, 이십일선은 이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의 평단가, 이백사십일선은 이백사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의 평단가, 사백팔십일선은 사백팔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의 평단가, 이렇게 물린 사람들 평단이라고 생각하면 쉽겠죠? 만일 여러분이 A라는 종목에 이 년을 물려 있었다고 가정해보죠. 힘들고 긴 이 년이란 시간이 지나 드디어 이 년 만에 본전에 왔습니다. 여러분의 선택은 어떨까요?
수후후, 안 팔아. 내 목표가는 어차피 저기 저 위에 있다. 존버는 승리.
과연 이럴까요?
감사합니다. 흑흑흑. 진짜 탈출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시는 이 종목 쳐다도 안 보겠습니다. 흑흑.
대부분 이렇게 본전만 오면 탈출하려고 하지 않을까요? 즉, 물렸다가 본전이 오면 사람들의 매도세는 강해집니다. 심지어 기간이 길면 길수록 더 더욱 그럴 겁니다. 자, 그럼 예시 차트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보라색 선 부근에서 캔들의 윗꼬리가 길게 빼고 있는데요. 저 보라색 선은 사백팔십일 선입니다. 사백팔십일 선은 이 년 동안 물려서 매일 매수한 사람들의 평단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주가는 왜 사백팔십일 선 앞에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빼는 걸까요?
흑흑. 저는 매도합니다. 본전 탈출. 감사해요. 엉엉.
이 년 동안 물려 있었으니 의후 저 자리만 오면 너도 나도 탈출하려고 하는 거죠.
자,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보죠. 이 종목을 보라색 선과 가까울 때 사도 될까요? 추격 매수 해도 될까요?
허, 아까 보라색 선이 사백팔십일 선이라고 했잖아요. 그럼 이 년 동안 물려있는 사람들이 다 탈출하려고 한다면, 으.
본격 대탈출이 시작될 겁니다. 그럼 여기서 궁금해질 수밖에 없죠. 이 탈출하는 사람들의 매도세를 누군가 다 받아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? 해당 종목은 밀릴 가능성이 높고 당연히 매력도는 떨어질 겁니다. 따라서 이런 종목을 살 때에는 사백팔십일 선 근처가 아닌 사백팔십일 선 위로 주가가 올라간 걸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정석이죠. 왜냐고요? 그 말은 물린 사람들 중 팔 사람들은 다 팔고 떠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즉, 매물대를 소화했다. 이게 바로 저항선의 개념입니다. 오 일 동안 물린 사람, 십 일 동안 물린 사람, 백이십 일 동안 물린 사람, 이백사십 일 동안 물린 사람, 사백팔십 일 동안 물린 사람. 본전이 오면 이들 중 누가 가장 속이 쓰리고 팔고 싶을까요? 당연히 사백팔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일 겁니다. 오 일선보다는 십 일선이, 십 일선보다는 육십 일선이, 육십 일선보다는 백이십 일선이, 백이십 일선보다는 이백사십 일선이, 이백사십 일선보다는 사백팔십 일선이 더 강력한 저항 구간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 예시 차트를 보도록 하죠. 저기 저 초록색 선 위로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요. 왜 주가는 계속 초록색 선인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 걸까요? 초록색 선 백이십일 선은 백이십 일 동안 매일 매수한 사람들의 평균 가격입니다.
반년 동안 여기에 물려 있었어. 보합에라도, 아니 약손실에라도 그냥 팔고 싶어. 제발 팔고 탈출하고 싶어. 엉엉.
이런 사람들 때문에 주가가 저 백이십일 선 위로 못 올라가는 거죠. 그럼 저 구간을 뚫기 위해선 저 사람들이 파는 것보다 더 강한 매수세가 필요하거나 저 사람들이 다 팔고 나가서 더 이상 매도세가 안 나와야 할 겁니다. 이게 바로 저항선의 개념이죠. 자, 그럼 저항선의 특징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시 문제를 봐볼까요? 이 종목의 첫 번째 저항선은 어디일까요? 이 종목이 첫 번째로 만나는 이평선은 노란색 선인 육십일 선입니다. 육십일 선은 무려 삼 개월 동안 물려있는 사람들의 대탈출 시작을 의미하며 당연히 육십일 선인 삼만 칠천 원 부근에서는 매도세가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따라서 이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저기 부근에서 아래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죠.
그렇다면 저항선은 곧 목표가로 볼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저항선인 삼만 칠천 원, 그럼 삼만 육천오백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사이가 첫 번째 목표가라는 거죠. 자, 그럼 내가 만약 고점에 물린 종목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스행님, 저요, 저요. 저항선 아래로 평단을 조절해서 빠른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이제 지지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A라는 종목을 샀습니다. 사자마자 계속 주가는 올라갔죠.
와우, 사자마자 수익이네. 계속 올라간다고. 아싸. 그럼 안 팔아야지.
버텨, 버텨.
주가는 힘있게 쭉쭉 치고 올라갔습니다. 끝까지 안 팔고 버텼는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. 결국 주가는 다시 본전으로 내려왔습니다. 이런 상황이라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?
완마.
장난하나. 내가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일 때도 안 팔았는데 억울해서 어떻게 본전에서 판다요. 오, 안 되지. 나는 맛을 봐버렸거든. A의 파워를 더 사야지. 풀매수 가보자.
그렇습니다. 매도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는 되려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 예시 차트를 봐보죠. 사자마자 주가는 계속 올라갔습니다. 노란색 선은 육십 일 동안 매일 투자한 사람들의 평단으로 그들의 평단가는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.
엄마야, 현재 가격이 이십삼만 육천 원이니까? 그럼 나는 지금 얼마나 수익이야? 하아, 행복하당.
그렇게 행복한 시간이 흐른 뒤 주가는 어라? 육십일 선까지 내려왔네요. 그럼 육십 일 동안 투자한 사람들 육십일 선은 어떻게 할까요?
우시.
내가 엄청 수익일 때도 안 팔았는데 본전에서 팔겠어? 됐고 안 팔 거야. 더 사야지. 더 사.
네, 그렇습니다. 그들은 더 삽니다. 그렇게 매수세가 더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. 이게 바로 지지선의 개념이죠. 다른 예시 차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주가는 백이십일 선인 초록색 선에 오면 백이십 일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기에 본전이 오면 팔려고 하는 거고, 이백사십일 선인 파란색 선으로 주가가 내려가면 이백사십일 선 사람들은 수익이었다가 본전에 왔으니 더 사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 주가는 초록색 선과 파란색 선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. 그럼 언제까지 저렇게 주가가 낑겨 있어야 할까요? 백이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 중에 본전 왔다고 팔 사람들은 팔고 다 나가던지, 이백사십 일 동안 샀던 사람들은 기다리다 짜증나서 더 안 사고 본전에 나가던지 두 지지선의 싸움이 되는 거죠. 주가가 백이십일 선을 뚫으면 슈팅이 나오는 거고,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게 되면 투매가 나오게 되는 거죠.
이렇게 지지선과 저항선의 개념으로 목표가와 손절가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제 지지선과 저항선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좀 더 차트를 살펴보고 직접 찾아보도록 하죠. 이평선 아래에 주가가 형성되어 있다면 그 선 부근만 와도 매도세가 강해지기에 저항선이 되는 겁니다. 선 위에 주가가 형성되어 있고 그 선 부근만 오면 더 사자, 이렇게 매수세가 강해지기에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. 현재 주가보다 위에 이평선이 있다면 저항선, 현재 주가보다 아래에 이평선이 있다면 지지선이 되는 거죠. 참 쉽죠? 이 개념을 이해했다면 이제 바로 실전으로 가보도록 하죠. 두 개의 차트 중에 어떤 차트가 더 좋아 보이나요? 일 번 차트를 봐봅시다. 고점 대비 삼십, 사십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네요. 이 번 차트를 보면 주가가 큰 폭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에서 이평선의 의미와 지지선, 그리고 저항선의 개념에 대해 설명해드렸죠? 지지선은 주가가 밀리면 추가 하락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, 저항선은 주가가 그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일 번 차트를 자세하게 봐보죠. 아래에 지지선도 없고, 즉 바닥이 어디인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저항선, 저항선은 주가 위에 있는 이평선이라고 했습니다. 주가 위로는 저항선만 가득, 즉 올라가도 한계가 있다는 뜻이죠. 차트를 볼 때 많이 하락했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주가가 밀리지 않게 지켜주는 지지선이 없으니까요. 아래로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위로는 저항선 때문에 막힐 곳만 보이잖아요. 그럼 이번 차트는 어떨까요? 주가 아래에 지지선이 잔뜩 있네요. 하락 시 지켜주는 지지 구간이 든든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위로는 저항선도 없습니다. 즉 오를 때 주가 상승을 막을 게 없다는 뜻이죠. 그럼 이런 종목은 거래량만 한번 터져준다면 저항선이 없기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이제 아주 간단하게 차트만 보고도 괜찮은 종목인지 아닌지 빠르게 체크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일 번 차트는 어떤가요?
음, 많이 하락하긴 했지만은 지지선이 보이네요. 그럼 이런 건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번 차트입니다. 이 종목은 어떤가요?
음, 지지선이 없네요. 그리고 위에는 저항선만 가득. 그럼 이런 건 뭐, 안 되죠.
삼 번 차트입니다.
바닥인 줄 알고 샀는데. 어이쿠. 지하실 구경하게 생겼네요. 아이고.
차트를 볼 때 중요한 것들을 체크해 봅시다. 주가 아래에 지지선이 존재하는지, 위로는 저항선이 얼마나 많은지, 저항선과 지지선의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 기억하세요. 현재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평선을 저항선이라고 하고 현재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이평선을 지지선이라고 합니다. 이 개념이 기술적 분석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평선을 이해해야 목표가부터 매수, 손절, 침해 구간을 스스로 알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차트 분석의 시작인 만큼 이평선의 기본 개념을 완벽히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? 오늘은 기초교육 사 강 이동평균선의 기본 개념과 지지선과 저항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은 이동평균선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을 다뤘기 때문에 다음 이동평균선 교육 이 편에서는 이평선의 간격 이격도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더 알찬 교육으로 다시 만나요. 지금까지 주식하는 체스였습니다.